외상 트라우마를 가진 아내가 대인관계를 할 때 마치 자동응답기처럼 감정이 없이 사실로만 상호작용을 하면 성적 반응으로 안 느껴지나요? 아니면 그러한 모습조차 하나의 성적 반응처럼 느껴지나요? 라고 이렇게 했습니다. 자, 외상 트라우마가 발생을 했습니다. 아내에게. 그러면 타인들한테는 들키기 싫어서, 타인들한테는 들키기 싫어서 아무 일 없다는 속에서는 부글부글 끓어오르고 막 그냥 장난 아니죠. 음. 물론 안정을 가진 외상 트라우마로 악화돼가지고 중증 심리장애 중급 말기로 악화된 사람들은 편안하고 여유로워져서 나름 대인관계 똑같아요. 음. 참고서 대인관계 하는 거나 악화돼, 근데 악화돼서 대인관계 하는 게 훨씬 더 위험한 건 사실인데, 자, 대인관계를 할 때 그 사람들한테 외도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 얘기하는 경우는 상대방도 너도 나랑 같이 죽자 이렇게 하는 건데 대부분은 그렇게 안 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대인관계를 이렇게 갑니다. 가다 보면 자동응답기처럼 감정 없이 사실로만 상호작용하는 게 불가능합니다. 불가능합니다. 감정 없이 사실로만 갈 수가 없어요. 화를 내거나 짜증을 내거나 희노애락의 감정 표현이 생각보다 강해집니다. 그래서 외상 트라우마가 악화되고 있는 사람들은 대인관계에서 사소한 거 하나에도 자기도 모르는 새 표정 하나, 어, 뭐 하나, 제스처 하나, 뭔가가 변화가 일어납니다. 그래서 자동 응답기처럼 이렇게 감정 없이 서로 상호작용한다. 대인관계 자체가 아예 안 됩니다. 인간관계는 감정과 기분을 서로 주고받는 게 바로 인간관계거든요. 그거 없이 가는 경우는 없어요. 일을 할 때도 가는데. 그래서 대인관계에는 자동응답기처럼 감정 없이 작용하는 건 불가능합니다. 그래서 대인관계를 할 땐 본인 딴에는 그냥 감정 없이 그냥 담담하게 사실로만 상호작용하는 것처럼 본인은 그렇게 느끼겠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본인 딴에는 나름 아 그렇게 아무도 모르게, 그리고 또 내가 뭐 이렇게 해서 감정 통제를 해가지고 나름, 그리고 또 편안해지고 안정돼서 악화돼가지고 그래서 가게 되면은 이상하게 감정을 표현하게 되어 있습니다. 표정이든 말이든 행동이든. 그래서 외상 트라우마에 관련되어 있는 치료가 되지 않은 채 안정이 됐든 안정이 되지 않은 상태든 본인이 감정 기복, 이게 외상 트라우마가 점점 악화되고 있는 사람들은 특징이 뭐냐면 외부에 있는 사람들은, 대인관계에 있는 사람들은 복, 땡 잡은 거예요. 성적 반응이 그대로 느껴지거든요. 그대로.
본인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성적 반응이 그대로 느껴집니다. 그래서 낚시하듯이 툭, 툭 던집니다. 근데 거기에 탁 걸려들면 바로 이제 물고기 되는 거예요. 성적 놀이개의 물고기가 되는 거예요. 딱 걸리면은 아직 안 걸린 것 뿐이에요, 그냥요. 그래서 외상 트라우마가 발생하고 난 다음에 치료하지 않은 채 인간관계에 관련되는 사람들을 가장 조심하라고 계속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살아가면서 모든 인간관계, 죽을 때까지 모든 인간관계에서 상대는 엄청나게 강력한 성적 반응을 느끼게 됩니다. 이거는 똑같습니다. 어딜 가든. 꼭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